Y는 에이엑스랑 y는 로그 에이엑스의 그래프는 서로 역함수 관계야. 지수 로그가 같이 나오는 함수는 역함수인지 아닌지 확인하라 그랬어. 근데 제일 사분면 위에 점 한 점에서만 만난대. 자기 자신과 그것의 역함수는 교점이 y는 x축에서 나와. 알겠지? 그리고 다른 데서도 나올 수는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그거야. 일단은 지엑스의 그래프는 에프엑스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 피만큼 평행이동 시킬 거야. 근데 그것의 역함수랑 교점이 세 점이야. 알겠지? 한 점이 아니고 세 점이면은 y는 x축 말고도 다른 데서도 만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그런 그래프를 찾아야 돼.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일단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중에 증가랑 감소. 왜냐면 a가 일보다 크다일 때가 어떤 그래프냐면 일보다 크면 여기서는 얘가 y는 x축까지 그리고 증가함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져. 만나야 돼. 한 점에서 여기서 y는 x축에서 만나야 돼. 증가함수. 근데 얘가 이 점이 p라고 하면 p보다 작을 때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만 그리고 클 때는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그려. 이렇게 그려진 그림이야. 그러니까 증가하는 형태기는 한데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 피만큼 갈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p야. 그러니까 교점은 무조건 얘가 p, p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피가 얘가 p가 된다는 거 알아야 돼. y는 x축이니까. 그리고 나서 얘가 일단 이것을 마이너스 삼 피만큼 가. 그럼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그치? 이렇게 그려지는데 y는 x축과의 교점이 한 개잖아. 그치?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역함수랑 교점이 한 개지 세 개가 아니야. 그래서 증가함수가 아니란 얘기야. 그럼 이제 우리는 감소밖에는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감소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하는 문제야. 여기서 보게 되면 y는 x축도 그리고 역함수 때문에 그러면 얘는 감소함수가 된다라는 것은 오른쪽 끝이 내려가게 이렇게 지나. 이렇게. 그럼 당연히 얘도 이렇게 감소하면서 이렇게 그려져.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얘네들이 만나는 교점 여기가 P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가 P. 그럼 P, 에이피지만 그게 P, P야. 근데 다른 부분은 필요 없어. 여기는 지우면 돼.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P보다 작으면 지수함수의 그래프, P보다 크면 로그함수의 그래프. 약간 그래프가 이렇게 약간 날개 모양처럼 나오기는 했네. 요런 그래프라는 걸 알아야 돼. 근데 이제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 피만큼 평행이동한 지엑스의 그래프, 그래프가 필요해. 그럼 하나, 둘, 셋 가니까 여기 좌표가 당연히 P에서 마이너스 이 피로 가겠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요 좌표는 이렇게 요 점으로 바뀌어. 그러니까 요 점이 당연히 마이너스 이 피, P야. 알겠지? Y좌표는 똑같으니까. 그럼 요 점이 지나는데 이 점에서 당연히 여기가 똑같아. 그럼 니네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 알파, 베타 중에서 어차피 크기 순서가 이렇게 되니까 얘는 당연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치? 너무, 너무 꺾었나? 응.
이런 식으로 꺾일 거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냥 뭔가 평행이동한 거야. 근데 얘가 이 점을 지나고 당연히 또 다른 점은 하나가 y는 x축과의 교점. 그럼 또 다른 점이 뭐냐면 얘네들이 y는 x축 대칭 이동한 그래프잖아. 역함수는. 니네가 얘를 y는 x축 대칭 이동할 거면 당연히 그래프의 교점은 얘가 역함수가 되는 그래프가 여기서 만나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요 좌표가 p, 마이너스 이피가 된다라는 거 정도는 알아야 돼. 선생님이 그래프를 여기다 겹쳐서 그리면 헷갈릴 것 같아서 안 그리긴 할 건데, 왜냐면 지금 여기가 어, 조금 맞게 그려야 되는데 여점이라고 하자. 조금 비슷하게 맞춰야 돼. 둘의 비율을 이렇게. 그럼 얘가 너무 꺾이긴 했는데 하여튼 이렇게 그려지면 역함수는 당연히 이거 y는 x축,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게 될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교점이면 얘도 교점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여기랑 다시 이렇게 지나는 거야. 그래서 요 그래프가 여기를 이런 식으로 지나고, 좀 대충 그린 거긴 한데 이렇게 뭐 이렇게 지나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말하는 건 중요한 건 이 세 점을 지나는데 얘랑 얘랑은 역함수 관계라는 거야. 그러니까 y는 x축 대칭. 그래서 교점이 지금 봐봐. 이 점도 g가 지나고 이 점도 지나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g의 마이너스 이피가 p고, 그치? g의 p가 마이너스 이피야. 이제 이런 관계를 이용해서 풀 거야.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가르쳐 준 거 있지? a의 p승은 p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칭 이동했을 때 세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 알겠지? 자기 자신하고, 그러니까 y는 x축 위의 점 하나랑 이 점하고 이 점. 이건 여기서 가르쳐줘서 얘를 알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것에 y는 x축 대칭도. 그럼 이제 다 나온 거야. 봐봐. 여기는 마이너스 이피를 여기다가 넣어야겠지. 우린 여기를 이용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얘는 f에 여기다 마이너스 이피 집어넣으면 p야. 그치? 그러면 얘가 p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근데 이거는 이거야. 어차피 똑같다는 거잖아. 아까 여기서 이거 만나는 점에서. 그래서 f의 p가 바로 에이피니까 요 식은 여기서 그냥 끄집어 나오면 돼. 근데 이제 여기서 봐봐. a의 p는 마이너스 이피래. 근데 p를 넣으면은 얘는 f의 사피잖아. 당연히 p가 양수니까 사피는 여기다 넣어야 돼. 그래서 로그 a의 사피가 마이너스 이피라는 걸 이용할 거야. 이거 지수로 바꾸는 거야. 지수로 바꾸게 되면 얘는 사피는 a의 마이너스 이피승이야. 근데 얘랑 얘랑의 관계를 이용해야겠지. 당연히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지수끼리 곱해도 된다 그랬지? 이렇게 곱하면 p의 마이너스 이승. 여기다 집어넣으면 사피는 p의 마이너스 이승이야. p로 나눈다는 건 어차피 여기서 p로 나누면 p의 마이너스 삼승이 사야. 이해돼? 그럼 p의 삼 승분의 일은 사가 돼. 여기까지 찾아놓고 이제 찾는 게 얘야. 더 이상 뭐 나올 건 없어. 알겠지? 그럼 p의 칠 승분의 일 하고 a의 f의 사피인데 아까 f의 사피 여기서 찾았잖아. 이게 마이너스 이피잖아. 근데 또 a의 마이너스 이피가 p의 마이너스 이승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다 연결이 돼. 마이너스 띄면은 p의 제곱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p의 구승분의 일인데 p의 구승은 세, 그러니까 p의 삼 승분의 일의 세제곱이야. 그러니까 얘가 사니까 사의 삼 승에서 육십사가 답이 되는 문제야. 좀 많이 어려웠던 문제인 것 같아. 답은 오 번.